되돌려주는 회사채 1번 한국토지주택공사 동그라미 하고 등록사업자 동그라미 하세요. 는 주택으로 상환하는 주택상환사채를 발행할 수 있다. 자, 이거. LH공사하고 등록업자 아니요. 자, 여기서 하나 잘 보세요. LH공사는 중간에 발행하고 난 다음에 중간에 망하고 그럴 일이 없지요. LH공사 망하면 나라가 망해요. 그래도 부채가 얼마나 많은데요. LH공사 부채가 우리나라 1년 예산이 얼마쯤 될 것 같아요? 360, 70조 원 되거든요. LH공사 부채가 우리나라 예산만큼 돼요. 하루 이자가 100억 나간다고. 하루 이자가 100억이라고요. 그래봐야 한 달에 이자 3천억밖에 안 되잖아요. 1년 이자가 4조 원이니까 보세요. 300조 원의 이자 4조 원. 그러면 많은 것도 아니잖아요. 1년이니까. 그러니까 4% 되니까. 그러니까 4%도 안, 주간에 1% 3조, 1%도 안 되네. 엄청난 부채예요. 그러니까 이 공기업들이 개혁하라니까 뭐라고 하냐면 가스공사, 도로공사 등등이 요금을 올리는 꼼수를 부려요. 요금 올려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적자를 없애겠다. 그게 대통령 한 방에 노한 거 아니요. 이거 다시 해라고. 이런 식으로 하지 말라고. 구조조정을 해서 비용을 줄여가지고 이 대출을, 이자를 줄여야 되는데 왜 꼼수를 부려서 매년 그렇게 해보세요. 요금만 계속 올리고 골병 들 거 아니에요, 백성들이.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퇴짜 말았다고 뉴스 나오더만. 그러니까 LH공사 같은 경우는 망할 이유가 없어. 근데 일반 건설회사는 중간에 망해버리면 이거 종이 쪼가리 될 거 아니에요. 항상 주의하셔야 돼. 얘들은 지급보증을 받아야 발행할 수가 있어. 금융기관 등으로부터. 아니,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요. 주택상환사채 발행권자는 모두 금융기관으로부터 지급보증 받아야 발행한다고 낸단 말이요. 그리고 LH공사는 필요 없다는 얘기죠. 그래서 바로 띄워줘 보세요. 이 경우 등록사업자는 이라고 하잖아요. 자본금이나 자산평가의 기술이력 등이 다음의 기준에 맞고 금융기관 등으로부터 뭘 받아야지? 보증을 받아야 된다. LH공사는 보증받을 필요 있다 없다? 없다. 이유가 다 있단 말이에요. 설명한 대로. 그 다음에 저 밑에 가로 2번에 사채 승인 발행 요건 보세요. 1. 주택 상환 사채 발행하는 자는 대통령령으로 정한 바에 따라 사채 발행 계획 수립해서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뭘 받으라고요? 승인. 여러분, 기재부 장관 승인 받으라고 만들어내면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맑은 정신으로 틀렸네 하겠습니까? 그러죠? 여러분, 이게 문제 풀 때 빈칸이든 뭔든 풀 때 정신이 아주 맑게 풀어요. 안개 낀 상태에서 풀어요. 안개지, 안개. 멍한 거. 벌써 안개가 자욱한 상태에서 풀잖아요. 어디서 본 거는 같기도 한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틀린 것 같기도 하고 어디가 틀린 게요. 그리고 문제 풀다가 또 한숨 쉬고 딴 생각하다가 딴짓 하다가 아이고, 문제 풀어야지 하고 또 풀고 그러죠?
네.
흑염소 드세요. <laughs> 왜요? 아, 텔레비 나오는데 흑염소가 그렇게 좋다고? 나오는 거 보셨어요? 야, 제가 또 그런 관심 있다고 얘기했잖아요. 흑염소가 실험을 했는데 흑염소 고기하고 소고기하고 돼지고기를 2주치 똑같은 양을 2주 내내 먹으라고 했어요. 열흘 만에 돼지고기, 소고기 먹은 사람은 몸에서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요. 소화도 안 되고 막 혈압도 콜레스테롤. 흑염소는 전혀 문제 없어요. 소화도 전혀 문제가 없고 혈중 그것이 다 떨어지고 소화는 안정적으로 계속 잘 돼요. 흑염소가. 뉴스 나오더만, 이제 텔레비 나오더만. 그거 먹으면요, 여자들한테 그렇게 좋대요, 여러분. 뇌가 이게 안 돌아가는 게 피가 안 돌아서 피가 콕 돌아가요, 피가. 그래서 일단 주말에 시커먼 흑염소 한 마리 드시러 가셔요. 아, 좋은 얘기를 해주면 얘기한 대로 좀 해서 학교 해야 될 거 아니에요? 흑염소 한 마리 먹고 학교 가면 막 먹지, 그거까지 그걸 우리 토요일에 잡으러 갈까요? 자, 그래서 이거 누구한테 발행계획 승인 받아요? 국토. 기재부 장관 아니에요? 자, 그 다음에 어디를 보냐면은 한 장을 딱 넘기고 저 668페이지 중간에 가로 3번에 발행 책임과 조건이란 말 나오죠? 자, 1번 주택상환사채 발행한 자는 발행 조건에 따라 주택건설에서 주택상환사채 사채권자에게 돌려주고, 2번 기명식으로 발행한다는 것 꼭 무기명이 아니고요. 기명식으로. 따라서 사채권자 명의 변경은 취득자 성명과 주소